자, 성경 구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마태복음 9장 9절 제가 읽을게요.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 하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일어나 따르니라. 예수께서 마태의 집에서 앉아 음식을 잡수실 때 많은 세리와 죄인들이 와서 예수와 그의 제자들과 함께 앉았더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너희 선생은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잡수시느냐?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건강한 자에게는 의사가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야 쓸데있느니라. 너희는 가서 내가 긍휼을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이 무엇인지 배우라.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하시니라. 네, 지금 오늘 우리 읽은 이 말씀 있잖아요. 그 중에서 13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 이 구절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려고 하거든요, 오늘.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 게, 예수님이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그랬잖아요. 죄인. 그래가지고 그 좀 전에 누구랑 같이 밥 먹냐면 마태라고 하는 세리예요. 그래서 마태가 마태복음을 쓴 사람이에요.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한 명이에요. 그러면 세리라는 사람이 그때 당시에 어떤 사람이냐? 그 옛날 그 우리 일제시대 때 그 완장 차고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막 고소 고발해가지고 막 죽이고 막 경찰보다 완장 찬 놈들이 더 나빴다 그런 말이 있어요. 완전히 민족의 반역자 같은, 진짜 사람들이 상종을 안 하는 정말 쓰레기들이 바로 세리예요. 그 세리를 예수님이 가가지고 만나가지고 나를 따르라 하니까 그 사람이 예수를 따르고 예수님을 초청해서 거기서 또 밥 먹으면서 또 같은 세리들 또 먹으려고 그러니까 걔네들을 볼 때는 아니 왜 거룩한 일 한다고 하는 사람이 죄인들하고 어울리느냐? 그러니까는 한마디 말해서 조폭, 깡패 막 이런 살인자들 이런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리고 여자들 같은 경우는 창기가 그냥 창녀죠. 창녀들하고 어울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예수님을 비난하는 거지. 아니 왜 저는 죄인들하고 자꾸 어울리고 그러느냐? 어? 그랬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냐? 야, 내가 온 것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 말씀 하세요. 그 사실 우리 교회에 있잖아요. 교회에 보면은 어떤 예를 들어서 조폭이, 깡패야. 온통 뭐 문신하고 막 그냥 이렇게 깡패 복장 알죠? 딱 입고 교회로 뚝 들어왔어. 이렇게 동생들 좀 데리고 딱 가서 앉아 있어. 그럼 사람들은 어떻겠어요? 분위기가. 쟤도 왜 왔지? 수근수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또는 어제 어떻게 저기 술집에서 이제 일하는 그 이제 뭐 몸 파는 아가씨나 이런 사람들이 딱 와가지고 이제 딱 와서 막 껌 딱딱 씹으면서 이렇게 앉아 있어. 그러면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아니, 저 죄인이 왜 교회에 왔지? 라고 생각할 거 아니야, 일반적으로. 죄인이 왜 교회에 왔을까? 근데 그 사람들이 잘못한 게, 아니, 죄인이니까 교회에 왔지. 죄인이니까 교회 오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그 사람들 욕했던 사람들, 난 죄인이 왜 교회에 왔지? 그러면 그렇게 말하는 그 사람은 죄인이 아닌가? 그러면 그 사람은 뭐 교회 생활하고 뭐 그러니까 뭐 거룩해지고 의로워져가지고 아주 의인이에요? 그렇지가 않아요. 그게 그렇지 않고 사실은 우리도 죄인이니까 교회 온 거거든. 딱 예를 들어 드리면요. 예수님의 그 부활할 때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났던 사람 중에 한 명이 막달라 마리아예요. 막달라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졸졸 쫓아다니는 여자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이제 잡히시기 전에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다 부은 여자예요. 향유. 고급 향유를. 근데 이 막달라 마리아가 어떤 여자인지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의견이 많아요. 근데 공식적 사실적으로 그 막달라 마리아는 창녀였을 거예요. 창녀였을 가능성이 아주 커요. 일곱 귀신이 이제 나간 막달라에서 온 마리아. 그렇지만 그 전에 사실 막달라라는 그 동네가 이제 창녀라든가 이게 되게 발달했던 동네였는데, 그래서 막달라에서 온 마리아, 그래서 막달라 마리아라고 부르는 건데, 그 막달라 마리아도 과거가 창녀였던 여자였을 가능성이 아주 크거든요. 근데 그 막달라 마리아를 지금은 왜 막달라 마리아가 창녀였냐? 그 여자는 그런 게 아니라 아주 뼈대 있는 가문의 출신의 뭐 그런 여자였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막 신학자들이 얘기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왜 막달라 마리아가 창녀면 안 돼요? 막달라 마리아가 창녀일 가능성이 아주 커요. 왜냐? 예수님은 죄인을 가까이 하셨다니까요. 죄인을.
막달라 마리아가 의인이고 막 어떤 뼈대 있는 가문의 귀족 부인이고 막 그런 순수한 여자였으면, 응? 예수님과 가까워질 수 있었을까? 오히려 자기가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교회에 어떤 사람들이 안 오는 사람한테 물어보잖아요. 왜 교회 안 오세요? 그러면은 이런 이야기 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저 같은 게 어떻게 교회를 가요? 제가 잘못 지은 죄가 있는데 제가 지은 죄를 아신다면 깜짝 놀라실걸요? 근데 제가 어떻게 교회를 가요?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은 성경을 전혀 모르는 거지. 성경에서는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죄인을 부르러 왔다고, 의인을 부르러 온 거 아니라고. 그러면 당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렇다면 바로 당신이 예수님께 나와야 될 사람입니다. 바로 당신이 예수님을 찾는 사람이에요. 당신이 죄인이라고 생각한다면 바로 당신은 예수님을 찾는 사람이에요. 근데 당신이 죄인이 아니라고 생각하신다면, 나 정도면 뭐 괜찮아. 뭐 이 정도면 나 별로 죄 지은 것도 없는 것 같고 착하게 살았고 뭐 왜 내가 죄인이야? 이렇다면 당신은 아직 예수님 필요 없어요. 예수님이 당신을 만나지 못하실 거야. 왜? 당신이 죄인이 아니니까. 당신이 죄인인 것을 인정했을 때 예수님이 당신을 만나주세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갖다가 착각하고, 아, 저 사람은 죄인이고 저 사람은 창녀고 저 사람은 조폭, 아주 살인자 나쁜 놈, 나는 안 그렇고 교회 다니는 착실한, 그게 고정관념을 그렇게 생각한다고요? 전혀 그렇지 않은데. 응? 그렇지 않아요. 나도 그 사람들과 별로 다를 것 없는 죄인이에요. 먼저 다만 예수님 만나러 교회에 온 것뿐이지. 막달라 마리아가 창녀였다고 해도 그 이후에 예수님 만난 이후에 막달라 마리아 인생이 달라졌잖아요. 만약에 막달라 마리아가 계속 창녀 행동을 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 만나고 막달라 마리아가 회개하고 변했단 말이에요. 거룩한 여자가 됐단 말이에요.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 제자도 다 마찬가지예요. 베드로한테 예수님이 날 따르라 할 때 베드로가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그랬어요. 어부잖아. 여러분 어부 있잖아요. 착하게 사는 사람 별로 없어요. 어부들은 터프하게 살아요. 아주 터프하게 사는 사람들이 어부입니다. 예. 그 베드로도 예수님 만나고 달라지잖아요. 마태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 만나고 예수님 따르면서 세리 계속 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다 예수님 만나고 달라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죄인이었다는 거는 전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 내가 죄인이라고 생각한다면 그건 아주 잘하는 거예요.
그러면 얼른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만나고 인생이 달라지면 되거든요. 예, 그게 우리 고정관념이고, 요즘 제가 왜 이 얘기를 맨 처음에 지금 우리가 하려고 그러냐면, 젊은 사람들이 요즘에 세상에서 있잖아요. 방황하는 젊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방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고, 아주 그냥 죄를 짓는 사람도 굉장히 많고, 근데 그 사람들이 교회 안 오는 이유가 그냥 교회 가면은 뭔가 거룩하게 살아야 될 것 같고, 뭐 착하게 살아야 될 것 같고, 뭐 의인이 돼야 될 것 같고, 그래서 부담스러워서 그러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부담스러워서 안 오는 거면 차라리 뭐 괜찮아요. 그거는 자기가 그냥 자기 죄 값으로 그냥 그걸 담당할 수밖에 없는데, 내가 죄인이니까 창피해서 교회를 못 간다, 그건 아니에요. 죄인이라고 제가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하면 할수록 빨리 교회로 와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 만나고 인생이 달라져야 돼요. 예. 막달라 마리아처럼, 베드로처럼 인생이 달라져야 돼요. 예. 요즘은 이제는 그런 세상이 됐고, 이제는 교회가 그 역할을 해야 돼요. 이제는 정화시키는 역할을 해야 돼요. 죄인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의롭게 살려고 이제 탈바꿈하는 그 역할을 교회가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누가 교회 오더라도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색안경 끼고 봐서는 안 된다. 다만 내가 아직 의인이 된 건 아니고 나는 예수를 먼저 만나서 이제 예수와 함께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일 뿐이에요. 예. 그렇지만 아직도 예수님은 죄인을 찾고 있다. 그거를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 방금 말씀 나눈 것 같고 우리 잠깐 기도할 텐데요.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진짜 나를 죄인이라고 생각했는지, 정말 나를 죄인이라고 생각했으면 좋은데, 만약에 여러분 내가 죄인인지 아닌지 아직 모르겠잖아요. 그럼 여러분을 잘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은 죄인이 맞습니다. 왜 맞냐? 사람은요, 근본적으로 죄인이에요. 우리는 근본적으로 죄에 대한 그 습성과 죄에 대한 욕구가 우리 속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죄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가 필요해요. 이 시간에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할 텐데, 내가 죄인인 거를 주님 인정하고 주님이 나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 하셨으니 주님께서 나를 불러주시고 내가 주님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는 내가 주님 만나서 주님 함께 내가 새롭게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그렇게 이제 기도하겠습니다.